자, 선생님 한 명하고 여학생 두 명, 남학생 두 명, 총 다섯 명이네. 다섯 명이 원탁에 둘러 앉을 때 어, 선생님의 양옆에는 남학생이 앉는 방법수래. 자, 그림 한번 그려가지고 설명해볼까. 어쨌든 총 다섯 명이 앉는 겁니다. 다섯 명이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 앉아 하자. 원수전입니다. 자, 선생님 여기 어, 제일 처음에 선생님이 앉, 해보자. 이거 순차적으로 해보자. 선생님 한 명이 먼저 앉을 거야. 선생님이 제일 먼저 앉을 건데, 선생님이 앉는 방법수는 제일 처음에 왔을 때 전부 다 똑같은 의자입니다. 한 가지입니다. 한 가지. 선생님 앉았습니다. 여기 선생님 앉았다 치자. 선생님 앉았으면 이제 양옆에는 남학생 두, 어, 선생님 양옆에는 남학생이 앉는 경우였어요. 남학생 두 명 먼저 앉으면 되겠지. 남학생을 뭐 A, B 이렇게 두 명이라 하고 여학생 두 명은 뭐 기역, 니은이라 하자 라고 한다면, 남학생 두 명이 여기 앉는 방법수는 여기 A 앉고 여기 B가 앉는 경우, 또는 여기 어, B가 앉고 여기 A 앉는 경우, 서로 다른 경우야 사실은. 맞지? 앉았을 때 선생님의 왼쪽, 얘는 오른쪽 이렇게 되잖아. 자, 남학생이 앉는 경우는 몇 가지야? 두 가지죠. 두 가지. 그리고 남은 여학생 두 명 앉으면 되잖아. 맞지? 서로 다른 두 가지의 의자에 두 명이 앉는 방법이니까 또 두 가지. 이렇게 그냥 어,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. 답은 네 가지.